발리라! 그 상대는 검은 무쇠 투기장!
오, 새로운 도전자군요.
등 뒤를 조심해.
신사숙녀 여러분, 오늘은 정말 엄청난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바로 아제로스의 호화찬란한 전설들과 모험가 한 명이 펼치는 대결이지요. 익숙한 얼굴 아닙니까? 제왕 타우리산!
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점점 분위기가 달아오르는군요. <laughs>
그 정도는 한 주먹거리야.
한번 가볼까요?
뭔가 잘못됐어. 반년 동안 응어리진 증오로 불타는 악마 사냥꾼 일리단 스톰레이지!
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. 그 정도는 한 주먹거리야.
뭔가 잘못됐어. 파리 같은 놈들을 모조리 날려버릴 바람의 정령왕 아라키르!
바람이여, 영에 따라라. 그 정도는 한 주먹거리야.
손대라! 움직이면 몰아버린다.
자자, 조용! 특별한 손님이 오셨습니다. 호드의 대족장 볼진!
정령들이 불안해하는.
오늘도 월침을 낚을 준비가 된 낚시 거장 넷 베이글!
전 온종일 낚시할 수 있습니다. 그 정도는 한 주먹거리야.
무에서 힘을.
뭔가 잘못됐어.
댐장이 마을에서 직접 행차하신 노움의 수장 켈빈 메카토크.
내 강력한 발명품을 보여주지.
저 정도는 한 주먹거리야. 뭔가 잘못됐어.
무에서 힘을.
우호!
낡은 벌목기를 조종하고 있는 다음 도전자는 과연 누구일까요?
저 정도는 한 주먹거리야.
나쁜 짓 하나?
공허의 손길.
한번 가볼까?
다시
뭔가 잘못됐어.
영원히 불타오르는 그녀의 증오를 당해낼 수 있을까요? 실바나스 윈들러너!
장난칠 시간은 없다.
저 정도는 한 주먹거리야.
길 비켜라! 재밌다!
뭔가 잘못됐어.
공허로.
이거 내 거다. 오, 이것도 내 거다.
한번 가볼까?
투기장의 열기를 더욱 달아오르게 할 그 이름, 남자 개돈!
그 정도는 안 주먹거리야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누가 왕이냐? 내가 왕이다.
괜히 용학살자라는 별명이 있는 게 아닙니다. 그룰!
부질없는 짓이다.
그 정도는 안 주먹거리야.
뭔가 잘못됐어.
내가라.
얼마까지 알아보고 왔나?
이 친구 혼내기.
얼마까지 알아보고 왔나?
이번 경기는 아주 빵빵 터지겠군요. 박사 붐! 바나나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박살내는 거대한 고릴라, 밀림의 왕 무클라!
그 정도는 안 주먹거리야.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뭔가 잘못됐어.
얼마까지 알아보고 왔나?
공허의 손길.
신사수! 아이고, 시간이 없군요.
시간이 됐.
주먹거리야.
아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.
동작 그만!
말솜씨는 없지만 싸움 솜씨는 끝내주는 오가 오골!
널
용이냐 닭이냐, 그것이 문제로다. 당대 최고의 발명가 수석 댐자기 오버스파크!
이번엔 성공할 거야. 그 정도는 안 주먹거리야. 뭔가 잘못됐어.
널 박살 아니 죽일 거야.
그 정도는 안 주먹거리야. 뭔가 잘못됐어.
망각이 널 기다린다. 것이다.
대피한다는 반드시 승리할 거야.
한번 가볼까?
생명의 어머니, 용의 여왕, 그리고 검은 무쇠 투기장의 투사 알렉스트라자!
나는 생명과 희망을 표현한다.
그 정도는 안 주먹거리야.
이제 곧 라그나로스를 여기서 쫓아낼 수 있겠군.
하찮은 도마뱀 같으니 너부터 내가 정화하겠노라.